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래시스라는 종목을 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이제 투자 포인트와 관련된 재료들을 확인해 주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클래시스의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 미용 의료기기의 국내 일 위고요. 올해 미국 시장에 진출이 좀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인 시장이죠. 그래서 클래시스는 병용, 병원용 의료기기 이제 및 피부 비만 관련돼서 미용기기를 판매하는 회사인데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칠십사여 개 국에서 아홉 가지 의료기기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이고요. 당사의 주요 의료기기는 이제 소모품이 좀 들어가기 때문에 기기 매출을 넘어서 소모품의 매출이 오히려 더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원료 기계가 있고 요게 들어가는 이제 소모품이 있는데 이 소모품이 원 기계보다 더 매출적인 부분이 더 잘 나온다. 이 부분이 잘 나오면 영업적인 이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관련된 사항을 좀 기사로 좀 살펴보기에 앞서서 일단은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 어, 사상 최대 실적을 좀 기록한 만큼 올해에도 이어서 컨센서스를 좀 상회하는 실적이 가능하다는 전략이 좀 나왔는데요. 이 자세한 이유를 좀 살펴보니까 새롭게 진출한 신흥국들 중심으로 인해서 외형적인 매출 성장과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한 기기들의 소모품 판매가 도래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기존에 있는 의료기기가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납품되어 있는 나라들이 뭐 한 세 개국이 있다고 하면 이제는 신흥국 중심으로 해서 이 세 개국 제외하고 나머지 뭐 네 개, 세 개 나라에서 기존에 있는 의료기기 매출 그리고 일단은 기존에 이십, 이천이십일 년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의료기기로 했던 거 여기 교체 수기가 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매출적인 부분이 잘 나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당사의 메인 브랜드 기기가 신제품 출시로 인해서 공급 국가가 좀 확대되는 것과 그 다음에 코로나 이전에 구십 퍼센트까지 돌아온 관광객 수요가 핵심 원동력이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어, 알다시피 뉴스에는 보시다시피 관광객 수요가 증가가 되면 우리나라를 관광하러 온 사람들이 최근에는 이제 미용 모욕, 미용 목적으로 해서 이제 우리나라에 체류를 해서 미용과 그 다음에 성형 시술을 받고 나서 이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는 관광 서비스가 굉장히 유명한데, 최근에는 이제 아무래도 코로나 때는 이제 관광객들이 많이 올 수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코로나 이전에 구십 퍼센트까지 분기별대로 지금 많이 높아져 있기, 분기별대로 많이 들어와져 있던 걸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클래시스로서는 미용기기 관련돼서도 이제 매출적인 부분이 국내에서도 잘 이뤄낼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이 핵심 원동력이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시장은 이제 중국 시장보다 글로벌 최대 미용기기 시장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자-, 가장 큰 시장이 중국보다도 미국 시장입니다. 시장 규모가 이제 십팔조 원에 달하는데 중국 시장은 한 팔조 원 정도가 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주요 경쟁 업체가 미국 시장에는 딱 두 공, 두 곳이라서 당사의 기술력과 가격, 가격 경쟁력을 비교를 해봤을 때는 미국 시장 내 케이뷰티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짐에 따라서 클래시스가 점점 더 시장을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도 어느 정도 시장 점유율을 높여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국 미용기기의 성장 공식은 병원향 서비스 이제 장비 판매랑 그 다음에 소모품 반복 판매죠. 그리고 지피엠이 높은 어, 비중 이 소모품이 증가하는 다른 영업에 따라서 이익이 증가하는 구조이고요. 클래시스의 매 분기는 안정적으로 오십 퍼센트의 영업이익률을 유지하고 있는 게 이유가 뭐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의료기기에는 소모품이 들어가는데 이 소모품 기기가 계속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영업이익률이 계속, 계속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성수기로 접어드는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죠. 어, 기대를 해봐도 좋고요. 연말 미국 시장의 진출로 인해서 그 수치는 점점 증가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클래시스의 이제 주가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같은 시기에는 이제 유럽 시장에도 진출이 예고가 되어 있어서 매력도는 높다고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 클래시스를 말씀을 드리는 거 굉장히 일부분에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충분히 이해를 하시지는 못하실 수도 있는데, 관련돼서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자를 넣어주시면 저희가 바로 체험방 관련돼서 입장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바쁘신 직장인분들, 그리고 종목에 관해서 좀 선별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현재 시장 트렌드를 잘 모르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반드시 체험방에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클래시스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기사를 좀 살펴보면은 어, 이번에 나온 기사죠. 그래서 해외 소모품 매출이 이제 고성장을 이뤘다. 그래서 클래시스는 분기 최대 매출 영업이익을 좀 달성을 했는데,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미 클래시스는 이천이십삼 년 역대 최고, 최대 매출을 지금 찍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 이번 분기 자체적으로 분기 최대 매출 영업이익을 달성했기 때문에 전년도를 좀 뛰어넘는 매출적인 성과를 좀 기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세하게 좀 살펴보게 되면은 현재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실적에 따르면 매출액은 이제 오백사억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이백육십오억 원을 좀 기록을 했습니다. 이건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총 매출의 절반이 영업이익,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영업이익 말씀을 드렸습니다. 엄청나게 캐시카우를 자랑하는 회사라고 좀 볼 수가 있고요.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퍼센트가 증가가 됐고 전 분기 대비 칠 퍼센트가 각각의 증가를 했다. 그리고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 삼십삼 퍼센트가 좀 증가가 되었고 전 분기 대비해서 이십일 퍼센트가 늘어났다. 결국에는 다 좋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래시스는 이제 만약에 미국 시장에서는 글로벌 경쟁 업체가 이제 두 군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현재 이제 케이뷰티 쪽이라든지 이런 단가적인 부분, 이런 소모품, 소모품적인 부분에서도 가격적인 모멘텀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기존에 있는 이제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업체 두 개를 클래시스가 조금 더 넘볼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지금 신흥국 중심으로 해서 매출적인 부분이 잘 나오고 있는 게 클래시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 미국뿐만 아니라 신흥국에서도 매출적인 부분이 잘 나오고 있어서 클래시스는 이번 연도는 전년 대비해서 매출적인 폭이 엄청나게 클 것이다. 그리고 어, 성, 그 매출에 대한 성수기는 당연히 이천이십사 년 이 분기죠. 이 분기 때 엄청나게 매출적인 퍼포먼스가 만약에 이루어진다고 하면은 올해 클래시스의 주가는 굉장히 지금 현재 단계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통해서 한번 클래시스가 어떻게 움직일 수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클래시스 차트입니다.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매수량이 좀 많이 나왔었죠. 현재 이제 박스권 자체적으로 이제 과도두고 있는데 오늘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한 거는 실적 발표가 나오고 나서 엄청나게 매수량이 좀 붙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간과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이미 체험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미 요 상태에서 요 박스권 자리에서 이제 좀 안내를 좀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수익은 이제 우리가 저희가 이제 안내를 드렸을 때 아모레퍼시픽이랑 이제 클래시스를 안내를 체험방에서 안내를 드렸는데 요 정도 상승으로는 우리가 수익률을 만족하지 못한다. 그러면은 어디까지 좀 봐야 되냐면 단기 고점을 뚫는 사만 삼천 원을 만약에 뚫면은 오만 원까지도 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오만 원까지 한 번에 가지는 않고 항상 제가 이제 체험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증가를 하면 당연히 조정을 옵니다. 근데 이렇게 조정이 올 때 요렇게 요렇게 뭐 글로벌 악재가 있지는 않는 이상 요 정도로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대신에 만약에 요 정도까지 만약에 하락을 해서 낙폭이 심해진다고 하면 그때는 좀 더 빠르게 오만 원까지 상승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왜냐하면 종목 자체가 좋기는 한데 계속해서 우상향을 할 수는, 우상향을 가긴 하는데 계속해서 양봉을 틀면서 이렇게 우상향을 못 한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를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가를 올릴 때는 주포도 한꺼번에 올려서 막 엄청나게 장대 양봉을 하고 엄청나게 이제 떨궜다가 다시 한 번 더 장대 양봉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이제 주포를 이제 좀 매수나 수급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한 번은 또 조정을 올 겁니다. 요 박스권 자체적으로 조정이 오면서 다시 한번 좀 크게 상승을 할 텐데 우리는 이미 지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 요 자리는 굉장히 높다고 지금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원히 올라가는 종목 없고 영원히 내려가는 종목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조정이 왔을 때 반드시 이때는 좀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클래시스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아모레퍼시픽도 같은 날에 이제 안내를 드렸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현재 이제 반도체가 시장에서 준위, 분위기를 좀 주도를 하고 있지만 반도체가 조정받을 때는 항상 다른 섹터가 좀 수급을 받기 마련입니다. 그런 트렌드를 빠르게 알기 위해서는 바로 지금 체험방에 참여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반드시 문자 남겨주세요. 그래야 무료로 운영하는 체험방이고 거기에서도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 클래시스뿐만 아니라 현재 시장에 대해서 그리고 해당 종목들, 다른 종목들 핵심적인 재료들 이런 것까지 다 안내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체험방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클래시스 이번 영상이 좋았다 생각해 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좀 좋은 종목으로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